레킹볼 7점 강의 봤지? 야, 그게 벌써 언제적이냐. 거기에 댓글에 철갑상어타님이 댓글 달았어. 유익하다고. 그 정도야. 찍찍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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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밀리 개출동. 아! 야, 밀지마! 나이스! <laughs> 힐 주지? 이 새끼 뭐? <laughs> 오! <laughs> 또 끌렸어. 따라라라따 따라따따 짜란. 뭐야, 뭐하는 새끼야? 오프라인 풀어! 자, 이거는 뭐 간단하죠. 뭐 어렵게 갈 필요 없고 이렇게 가서 여기서 원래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거점을 밟아서 얘네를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내가 올라가서 얘네를 떨어뜨리거나. 자, 둘 다 실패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멋있게 타당탕 타다다다다다당 자리야 컷해주고 멋있게 갔어!
하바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상대 호그야? 전판 호그야? 넌 뒤졌다. 이 새끼 나 삭제했냐? 내가 삭제하려고 그랬는데 개어이없네? 넌 뒤졌다. 뭔가 지나갔고. 근데 우리 팀이 터지는걸? 하하, 야래 야래. 그런 건 안 통한다고. 아니 야, 아니 뭐 라인 이런 돌진에 다 터지냐고. 아니 야, 이 개새끼 이거 어딜 개새끼가. 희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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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영. 아! 아 잠깐만. 아 돌진충까지 만났다니까 이번 판. 아 이러면 너무 힘들어. 아 쌉돌진충이야 이거는. 호그 일로 오겠구만. 호그 낙사 한번 시켜야지.
호그 저기 기다리고 있어.
아! <laughs> 아 이 새끼는 뭐야 또. 아니 이 판 진짜 개판이네. 돌진충에 자꾸 존나 친한 척하는 새끼 한 명이랑 저기 상대 호그에다가 쟤네 화물 안 밀어. 아 화물도 안 밀어 심지어. 아!
아, 이 새끼 호그 분명 여기 있거든? 아하하! 병신. 앙! 앙! <laughs> 쉽게 저건 또 뭐야? <laughs> 저기 존나 의지 넘치는 바스티온 있는데? <laughs> 와, 아이디부터가 존나 잘 어울리네. 쟤 호그 뺐네? 나한테 처발려서. 꺼지세요. 어? 왜 힐 은이야? 아이 씨발. 아! 호그 돈다, 호그 돈다. 이건 내가 그냥 직감으로 알 수 있어. 거봐. 존나 뻔하다니까? 아! 족밥새. <laughs> 와! 오, 살았어. 쟨 왜 죽었어? 에이, 떨어져라.
너 막,
좀 닥쳐, 설구야.
아, 깜짝이야. 아, 놀래라.
놀라셨나요? 꼬맸네.
아, 네.
멋있었다.
성우 같다고요? 아, 감사합니다.
제 목소리는 어떤가요?
<laughs> 네, 듣자마자.
하고 싶은 일 모두 이뤄졌으면 좋겠네.
트레 쓰는 사람이 지방 사람이겠네. 아, 우리 팀에서 트레 있어요?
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.
뭐야, 쟤?
누구 죽이겠다는 거야? 아, 그거 깨워! 이 새끼 또 뭐해? 그걸 왜 끌어? 족밥 새끼야.
디바 빠졌어요?
<laughs>
볼 수 있어요?
아! 너라도! <laughs>
볼 수 있어요? 호그 막아요.
제발! 나이스! 어, 아, 뭐야, 아이, 씨발! 저기요, 발톱씨.
뒤에 트레 아직 빠졌어요?
호그 저한테 안 된다니까요? 네. <laughs> 욕먹음.
2층 창문에 위도 있어요?
이건 뭐야?
멀리? 돌필!
<laughs>
나이스, 잘한다, 우리 팀.
야, 봤어? <laughs> 와, 나 밥 상대로 무빙 치는 애 처음 봤어. 와, 밥한테 메르시가 무빙 존나 치고 있는 거 봤어? 얜 진짜 뭐지? <laughs> 저 트레는 정말 하찮아서 말도 안 나옴. <laughs>
어?
뭐야?
뒤에 디바 있는데? 뒤에 2층에 디바 있는데?
아, 디바 냅두세요. 제가 처리하러 갑니다. 디바 저랑 1대1 하기로 했거든요. 안 보이는데? 디바 못 찾겠습니다. 뭐야, 끝났어.
뭐야? 아.
<laughs> 아, 눈부셔 이 개새끼. 띠껍네. 와, 에코 순삭당했네. 순삭당했어. 야! <laughs> 너만 기다리고 있었다우. 이 새끼 또 왔다. <laughs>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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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, 씨발 잠깐만. 이 새끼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. 내 대가리를 봐. 연탄 됐잖아. 아프고요. 한조 여기있다. 한조 내 거다. 냅둬라. 너 글로 가. 앙! <laughs> 야, 이 자식아. 여기 주인 있는 집이야.
셋이 넷이 뛰어보자 팔자.
어이, 뭐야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근데 여기 나 왜 못 올라가는 거지?
적이 절 공격해요.
아이, 씨발! 얘 뭐야? <laughs> 제 오랜 경험상 분명 일로 한 명 올라오죠. 말씀드렸죠? 저기 위도우 간 거? 위도우야 좀만 기다려. 거의 다 왔어. 난데? 난데스까?
일어나세요.
오케이, 아무도 못 받고. 아! 꺼져 석양! <laughs> 오, 나이스. 얘 잘해. 위도우 이기나? <laughs> 가리가리 갈까 와카쳐? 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좆됐다. 칭찬받았다. 졌다. 쾌지나? 이 새끼 돌진충이야. 오, 존나 잘하는데? <laughs> 오씨, 오, 7승 0패인데? 오, 믿어도 되겠는데? 뭐야 이 병신은. 야타야! 아니, 씨발! 아, 야타 살려줄래다가 내 자방도 못 누르고 야타 자방도 못 눌렀어, 씨발. 존나 쉽고요? 아, 이 새끼 또 만났네. 이 새끼도 저격인가? 진짜 월급병 걸리겠어. 그냥 온갖 새끼들이 다 저격 같네. 이 씨발 저격 존나 많아 이번 판. So sexy guy. 엿먹어라 저격들이여. 야, 이 자식아, 누굴 살릴라고 이 녀석아. 약간 실수로 오잉? 이게 되넹?
저 지나가고 싶어요. 라인 내 자리야, 니가 좋겠다. 택배요. <laughs> 아! 뭐야.
팀 딜러가 잘하는 기념 승리 및 호그로 팥찌 먹을 시 100비트 어때 뿌잉뿌잉.
호그 팟찌는 빼고 승리로 해. <laughs> 그냥 주면 안 되나? 내 팬인 것 같은데. <laughs> 하나 끄는 맛. <laughs> 바이바이. 어이 뭐야. <laughs> 여기서 대놓고 한번 낙사가 봐봐. 끼야! 더 걸렸다, 더 걸렸다 얘. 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 이야!
팥찌는 못 먹는 거 같으니까 3인공 시 100비트 간다. 자꾸 돈 쓰게 되네 히히으.
<laughs> 근데 100비트씩 미션 걸고 미션 따면 100비트고 뭔가 안 맞는데? 미친놈아, 그랩으로 궁을 끊을 게 없잖아. 아, 맥크리. 아, 오케이. 아, 내 거야 시그마 이 개새끼. 이런 똥캐를 왜 하냐고 도대체. 세로마 픽 바꿔. 세로마 픽 바꿔. 맥크리 석양 언제 쓰지? 이 새끼 석양 쓰라니까 이 쌍놈 새끼. 이거 석양도 안 쓰고 이 개새끼. 안되겠다. 작업 쳐야겠다. 아, 난 이상하게 석양을 못 끌겠더라. <laughs> 너무 병신 같아. 나 망치 찼어. 망치 막았어. 와우, 존나 멋져. 이게 바로 망치 막 개질이고. Come on. 아니 라인이 존나 열받게 제 앞에서 뭐야. 야, 한조 욕 어디다 쓴 거야? <laughs> 좀 뒤져라. 뭐야 이 새끼. 왜 뽕메르시야. 나 죽기 싫어. <laughs> 죽기 싫어요. 죽기 싫어요. 야! 나이스! 올라와. 1층 가자. 자연스럽게. 루트는 자연스럽게 바뀔 줄 알아야 돼. 1층 가자고! 나와, 나와! 약간 이런 데서 먼저 기다리고 있어요. 존나. 이거 봐. <laughs> 라인이 멈추면 애들 다 여기 있는다. <laughs> 개새끼야. <laughs> 아! <laughs> 존나 열받지? 주방 내놔. 주방 내놔. 성광 피했어. 한 바퀴 느렸어. 아, 맞돌 늦었어. 잠깐만. 이 새끼 시프트 안 쓰잖아. <laughs> 너무 티난다 친구야. 망치를 쓰려는 게. 망치각이 뛰고 안 뛰고가 문제가 아닌데 저 친구?